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행히 4.4배, 11배 이렇게 적중이 됐고, 고배당 뭐 언오브로 노려본 경기들은 두 경기가 나가리가 됐어. 80배 넘어가는 배당인데 아까워. <clears throat> 저 자료 보시면 골라먹기 괜찮은 경기들이 이렇게 형님들이 나름의 조합들을 한번 해봐요. 난 요렇게 보는데 조 대표는 요렇게 보네. 그럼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빼고 조합을 하는 거야. 뭐 자기가 자기 돈으로 선택해서 초이스 한 거는 뭐 후회 안 해야겠지 뭐. 그죠? 초이스는 뭐 돈 들어가는 건 형님들 돈이니까. 아시겠죠? 오늘도 경기들이 좀 많아. 다른 때하고 좀 틀리게 축구 경기들도 뭐 일축 들어가 있고, 호주 축구 컵 경기 들어가 있고. 형님 어저께 저기 제가 원정 1.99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이거 배당 안 들어오는 배당이다라고 어제 얘기했었잖아. 그죠 어제? 호주 축구 역배 들어온 거 알지? 그러니까 제 방송 보시면 뭐 배당상으로도 말씀을 드리는 경기들이 있고요. 오늘 브리즈번이라고 하는 축구, 저기 호주 축구가 들어가 있는데, 호주 축구에서 1부 리그에 있는 브리즈번은 브리즈번 로어야. 예, 브리즈번 로어. <clears throat> 브리즈번 로어. 얘네가 1부 리그예요. 1부 리그. 예? 근데 오늘 있는 애들은 브리즈번 시티야. 브리즈번 시티. 얘네는 저기 3부 애들이고 3부. 그러니까 팀 이름 착각하지 마시고요. 요 아본데일은 2부 리그 애들이고요. 그러니까 뭐 리그 차이가 좀 나는 애들끼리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간다면 아본데일 쪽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해외 배당도 뭐 1.2대 배당 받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사고 치면 뭐 할 말은 없어. 예, 컵 경기라서 뭐 그렇다고 봐야 되는데 뭐, 예, 그래도 아본데일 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아본데일. 그리고 오늘 1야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들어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자, 형들 어제 요미가 원래 이런 놈들이 아닌데 어제 야, 이게 한 일주일치 점수를 다 뽑았어요 어제. 그럼 과연 어제 빠따가 존나게 터지면 오늘 안 터진다 뭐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에?
어제 존나게 터졌으면 오늘 안 터진다 뭐 이제 그런 내용들 있잖아요, 다들. 그죠? 카라프렌, 츠르베나오, 레인저스, 축하해요. 그렇게 조합을 하는 거야, 그렇게. 본인 나름의 초이스도 좋아, 뭐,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어제 요미가 안타를 20개를 쳤어요. 어제 마루, 야, 이걸 뭐, 노인네가 어제 사이클링 히트를 쳤습니다. 노인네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36인가 그래. 그러니까 마루가 어제 사이클링 히트, 거기에다가 어제 팀 20안타, 야, 15대 2. 요렇게 했고, 어제 뭐 토고는 8이닝 2실점, 요렇게 호투를 하면서 어제 그냥 야쿠르트를 그냥 개두드려 팼어요. 어제 뭐 리차드가 어제 만루 홈런 치고 어제 아무튼 빠따가 존나게 터졌던 요미인데, 그럼 과연 오늘도 <clears throat> 그 타격감을 유지해서 오늘도 <laughs> 어제 경기 못지않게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봐야 되는데, 오늘 야쿠에는 아빌라가 나오고요. 요미에는 신인애인데, 신인이야, 신인. 모리타입니다. 모리타. 그런데 얘가 올 시즌에 지금 딸랑 2경기 나왔어요. 선발로. 아, 3경기구나. 3경기. 근데 한 경기는 뭐 교체로 나왔었고, 최근에 2경기는 뭐 6이닝 무실점, 7이닝 무실점. 근데 무실점했던 경기 중에 홈에서 야쿠 상대로 6이닝 무실점 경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오늘 뭐 불안한 거? 불안한 거라고 해야 될까? 불안한 게 그냥 요거야. 지금 올 시즌에 던졌던 경기가 다 도쿄돔, 반테린 돔, 다 돔에서만 등판을 했었다는 거. 그러니까 진구구장 원정 경기가 처음이에요. 네, 진구구장 원정 경기. 이게 오늘 경기의 가장 큰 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변수. 그러니까 이게 변수일 것 같은데, 뭐 최근에 야쿠 상대로도 무실점했던 경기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호투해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라고 저는 좀 보려고 하거든. 요거 있어요. 그리고 아빌라를 보면, 아빌라 뭐 최근에 요코 상대로 5이닝 3실점, <clears throat> 오늘 상대하는 요미 상대로, 예, 근데 저 때가 모리타 상대였어요. 모리타. 예, 모리타 상대로 6이닝 2실점. 그리고 이제 패전 투수가 된 건데, 뭐 아빌라도 뭐 지 나름의 역할, 뭐 최선을 다하고는 있어. 근데 뭐라 그래야 될까? 뭐 득점 지원?
항상 득점 지원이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 과연 아빌라가 득점 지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예, 뭐 최근에 만났던 모리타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었단 말이지. 예, 뭐 그런 게 있어서 오늘 저는 뭐 좀 애매한 부분이 저 모리타가 진구구장 원정 경기가 이제 처음이다라는 거, 그게 약간 걸리긴 한데 그래도 어제 그 타격감을 오늘도 좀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금 요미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나. 하지만 모리타도 어느 정도 이제 진구구장 구장이 작기 때문에 실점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직전 경기만큼의 무실점 경기는 안 하지 않을까. 누가 뭐 70개 했어. 뭔 소리 하는 거야. 평일날 100개입니다. <clears throat> 평일날 100개예요. 자, 다음 경기. 요코하마하고 히로. 자, 요코. 어제 히로가 <clears throat> 3대1로 이겼고요. 뭐 어제 뭐라 그래야 될까? 토고다도 어제 나름의 호투를 했어요. 잘 버텼고, 그리고 어제 타이라도 자신의 역할은 충실히 했는데 어제 결과 나온 게 9회에 불펜이 털리면서 그냥 뭐 요코한테는 운이 없었던 경기, 히로시마는 상대 불펜 털어가지고 이긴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어제 뭐 저것도 사실 이긴 것도 몬테로 홈런 나온 거거든. 예, 몬테로의 투런 뭐 그것 때문에 간신히 이긴 경기인데 오늘 요 매치업이요. 지금 뭐 아즈마, 뭐 요코하마 뭐 1선발 요렇게 일단 볼 수 있는 선수고, 뭐 히로에는 오세라, 예, 뭐 요렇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두 팀이 이제 맞붙었던 경기에서 예, 좀 뭐라 그럴까, 뭐 요랬거든. 여기 보면은 아즈마하고 오세라하고 붙었던 경기가 있어요. 예, 최근에. 예, 그때 경기는 뭐 히로시마가 이제 8대 5로 이긴 경기의 내용이 있었는데, 뭐 요날은 조금 애매하다라 그럴까 뭘까. 그러니까 그래도 아즈마 그러면은 요코하마에서 내세울 수 있을 만한 우리 팀의 에이스 이렇게 일단 얘기할 수 있는 선수잖아. 그런데 최근에 아즈마가 약간 조금 아쉬운 투구의 내용이 나오고 있어.
야쿠 상대로 6이닝 2실점, 뭐 히로시마 상대로 뭐 5이닝 6실점, 야쿠 상대로 6이닝 4실점. 최근에 조금 이제 실점 비율이 늘고 있단 말이지. 실점 비율이 늘고 있다. 그리고 최근 3경기에서 피홈런이 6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타를 좀 맞는다 이거지. 실투가 늘어나고 있다. 장타를 맞고 있다. 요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아즈마도 최근에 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 그게 오늘 경기에 약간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뭐 히로시마 상대로 올 시즌 6번 붙어가지고 3승 2패. 뭐 잘 막아주고는 있는데 실점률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히로시마 상대로는 약간 실점이 늘어난다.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그거 있겠고, 지금 오세라 같은 경우는, 예, 오세라 뭐 최근에 한신 상대로 6이닝 2실점, 뭐 요코하마 오늘 상대하는 아즈마 상대로 5.2이닝 5실점을 했는데 승리 투수가 됐어요. 전날은 득점 지원을 좀 받아가지고 승리를 거뒀던 경기지. 그러니까 지금 오세라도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다. 이렇게도 일단 볼 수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보는 거는 지금 오세라 올 시즌에 요코하마 상대로 두 번 붙어가지고 뭐 2승을 거뒀는데 실점이 8실점에 7자책. 승리 투수는 됐지만 실점이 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보는 건 뭐냐면 아즈마도 좀 불안하다. 오세라도 뭐 완벽하지는 않다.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는 경기거든. 그런데 오늘 요 경기는 기준점을 5.5점을 줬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조금 애매한 게 아즈마 믿고 요코하마 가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다라고 좀 보려고 한다 이거지. 최근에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양팀 선발 다 호투해도 이상하지 않은 애들이에요. 호투해도 이상하지 않은 애들인데 어찌됐든 제가 볼 때는 요 경기 승패는 별로 건드리고 싶은 경기는 아니에요. 이거 지금 오세라가 호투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다 이거지. 예, 그래서 요 경기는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기고 뭐 둘이 뭐 서로 2실점 2실점 요 정도 하고 불펜에서 뭐 한 2, 3실점 뭐 이렇게 좀 보는 경기. 이렇게 일단 보려고 합니다. 자, 다음 경기 한신하고 주니치. 형님 지금 한신이요. 지금 한신이 치카모토 결장 뭐 이렇게 일단 얘기가 떴잖아. 근데 지금 이게 뭐냐면 지금 봐봐요. 지금 한신하고 요미하고 지금 경기 차이 나는 거 있잖아. 그걸 보면 지금 13경기 차이야. 13경기 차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매직 넘버 벌써 지금 세고 있는 한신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지금 한신이 선수들 지금 체력 안배를 하고 있어. 어제 경기에서도 보면은 후지카와 저 누구야? 저기. 예. 후지카와 큐지 감독, 1군 경험이 14경기밖에 없는, 안 되는 포수 유망주 나카가와 하야토. 얘를, 그러니까 포수를 어제 좌익수로 집어넣었다라고 얘기, 여기 써있죠. 그리고 1군에 처음 올라온 외야 유망주 이추보 히나세. 얘를 중견수로 넣었다 그러고. 그러니까 <laughs> 뭐라 그럴까. 한신이 지금, 주전 선수들 어제 4명 빼고 경기를 했어. 주전을 4명이나 빼고 경기를 했다. 그러니까 지금 여유 부리고 있는 거야, 여유. 그러니까 지금 한신이 어제 경기 이긴 거 있잖아요. 어제 경기 이긴 거. 요것도 어찌 보면 뭐 타격의 힘으로 뭐 간신히 이겼다? 그러니까 졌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였다 이거지. 그러니까 어제 뭐 비질리 올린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신이 어제 승리 거둔 거는 뭐 타격의 힘으로 뭐 한방 요렇게 뭐 그런 힘으로 이겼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제 주니치는 뭐 당연히 뮬러 나오는 경기였기 때문에 주니치 승을 또 안 봤던 경기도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한신 1위 팀이다 보니까 똥배 받는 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도 있기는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한신 감독이 좀 선수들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다라는 거야. 그거를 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뭐 그런데 오늘 등판하는 한신의 투수는 이하라가 등판을 하고요. <clears throat> 예, 주니치에는 오노 유다이가 등판을 하는데, 지금 오노 유다이가 이 경기 오늘 경기 치르는 데가 또 고시엔이에요. 고시엔이 아닙니다. 교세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신이 뭐 홈이 아니다라는 거 여기 있겠고, 오노 유다이는 지금 교세라가 3년 만에 지금 등판하는 경기라고 이렇게 떠요. 또 요거 있어. 그러고 늘 얘기하는 게 뭐야? 지금 주니치 투수들은 지네 홈에서 좀 먹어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응? 지네 홈에서 먹어주는 게 있어요. 올 시즌 홈에서 13경기 등판해가지고 6승 2패 돼 있지. 그러니까 이 주니치 투수들은 집 밖에 나오면 조금 애매한 경기를 하는 게 있단 말이야. 투구가 약간 불안한 그런 투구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는 사실 오노 유다이가 교세라도 3년 만에 등판한다라는 거, 원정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면 요 경기도 사실 주니치 승은 못 볼 경기예요. 다만 뭐냐면 오늘 또 한신 감독이 또 저거 로테이션 돌리고 뭐 주전 선수들 체력 안배한다고 좀 그럴까 봐서.
아무튼 뭐 지금, 예, 어제 비즐리 얘도 뭐, 예, 듀플란티의 대체 자원으로 올라와서 던졌는데 어제도 5이닝 3실점 요런 경기 했으니까 얘도 불안하다라고 얘기했잖아 어제. 근데 오노 유다이 믿고는 일단 주니치는 못 가요. 그러면 오늘 이하라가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봐봐. 직전 경기 오늘 만나는 주니치 상대로 4이닝 5실점, 그전 경기 히로시마 상대로 4이닝 4실점 3자책. 그러니까 최근에 선발로 나왔다 불펜으로 나왔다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불안하다 이거지. 근데 오늘은 지네 홈도 아니야. 교세라야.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는 저도 한신은 못 보겠어. 그러니까 간다면 뭐다. 이하라도 털릴 가능성, 오노 유다이도 원정 경기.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요 경기도 간다면, 예, 그냥 오바나 한번 찍고 치울 경기지 않겠나라고 보거든요. 이하라도 못 믿겠고, 예, 고시엔도 아니고 교세라다라는 거, 뭐 이런 거 생각하면 한신의 1.46 별로 안 가고 싶어요. 별로 안 가고 싶다. 그러니까 그냥 아무나 이겨라 난타전이나 좀 벌릴 경기. 예, 요렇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니온. <clears throat> 어제 니온, 야, 어제 싹쓸이 뭐 홈런은 아닌데 싹쓸이 타가 나왔어. 그래서 어제 뭐라 그럴까, 마차도가 뭐 패전 투수가 됐죠. 그러면서 어제 니온은 뭐, 예, 분위기가 뭐 장난 아니었어. 신조 감독 대역전 사요나라 승리. 뭐 어제, 예, 노무라가 어제 안타를 딱 쳤는데 주자 3명이 다 들어왔어. 뭐 그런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상으로 보면은 뭐 니온, 장타, 빠따 뭐 우위에 있어. 우위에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뭐 무시할 수 없다라고는 생각하고 여전히. 그런데 오늘 니온 야마사키 나오고요. 예, 오릭스에는 자 이제 신인애가 올라오는데, 신인 얘가 지금 2군에서 성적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신인이라고 하는 거, 아직 뭐 풋내기 요렇게 생각을 하면 1군하고 2군하고의 성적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야 어떻게 2군에서 날라다녔다 하더라도 2군 올라오면은 그리고 특히 소뱅이나 니온에 이런 팀 만나면 정신 못 차리지 않겠냐라고도 일단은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찌됐든 무시하면 안 되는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는 있는 것 같아. 아, 죽겜제양 형님 thank you.
그래서 지금 봐봐요. 14경기 등판을 했어. 선발 12경기. 거기에다가 완투 한 경기. 와, 뭐 완봉승 한 경기. 장난 아니지 않아? 그죠? 거기에다가 75이닝을 소화를 하고 14실점에 12자책. 그러니까 8승 2패예요. 14경기 등판해서 8승 2패. 방어율이 1.43이다. 그럼 존나게 잘 던졌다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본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오늘 경기에 제가 볼 때는 좀 변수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뭐 그래. 뭐 2군하고 1군하고의 당연히 레벨 차이가 있기야 하겠지만, 제가 볼 땐 좀 애매하다라고 봅니다. 예, 바로 보내드려요. 그래서 오늘 요 경기는 니오넴이 어제 승리를 거두기는 했지만 어제도 간신히 한 점 차로 승리를 거뒀던 경기였단 말이지. 예, 그죠? 어제 싹쓸이 타 안 나왔으면 어제 니온 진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볼 때는 과연 니오넴의 요 1.39라는 배당이 배당 메리트가 있느냐, 좀 그런 생각을 하는 경기거든요. 거기에다가 오늘 제가 볼 때는 뭐 선발 새로 올라오는 선수 얘에 대한 기대를 조금 해볼 경기가 아닌가. 사또한테 저는 간다면 오릭스 프렌승 요쪽으로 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그리고 7.5점 기준점 줬는데 그런 것 같아요. 신인애가 올라오니까 오늘 아무리 2군에서 잘 던지던 선수더라도 털릴 수 있다. 요렇게 일단 보는 것 같거든. 아무튼 저는 오릭스의 프렌승을 보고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경기예요. 자, 그리고 지바. 자, 어제 지바에 기무라 나오고 라쿠텐의 키시가 나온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제 뭐 양팀 선발 뭐 팽팽한 명품 투수전이 됐어요. <laughs> 뭐 그랬던 경기였는데 결국 승리 가져간 거 라쿠텐이 가져갔습니다. 뭐 뒷심, 뭐 집중력, 집중력에서의 차이, 뭐 그렇게 발휘해가지고 라쿠텐이 승리를 거뒀고요. 그리고 어제 뭐 이긴 것도 사실 <clears throat> 9회 연장을 갖고, 그죠? 라쿠텐 10회에 연장승 거뒀고, 그러니까 지바롯데는 다 이겼던 경기 불펜 무너져서 뭐 진 경기였고, 라쿠텐은 질 뻔했던 경기 집중력 발휘해서 상대 불펜 털어서 이긴 경기. 그러니까 어제 경기 결과는 그렇게 나왔었고요. 뭐 이런데 오늘 등판하는 선발이요. 이게 또 상성이다라는 게 좀 존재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코작 작년 선발 5승 8패, 이번 시즌 12경기 5승 3패. 그러니까 지금 최다승 뭐 6승 도전하는 경기인데 이번 시즌 3경기 지바롯데 상대에서 3승. 여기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게 지금 요게 상성이 존재해요. 올 시즌 지바롯데 상대로 3경기 3승 21.2이닝 소화해서 2실점, 방어율이 0.83. 다른 팀 상대 뭐 소뱅 상대로도 강한 모습 보여주긴 했는데 다른 팀 상대로는 그냥 개두드러 맞았어요. 그러니까 특정 팀 상대로 지바롯데 상대로 좀 강했다 이거예요 지금 코자가. 거기에다가 조조마린 원정 가서 두 경기 상대했어요. 그런데 1실점밖에 허용 안 했다. 15이닝 던지면서. 그러니까 지바롯데 저승사자 이러거든? 이런데 이게 또 있어. 오늘 올라오는 타네이치가 또 얘기합니다. 작년, 재작년 야마모토하고 탈삼진 1위 경쟁하던 선수가 얘였다라고 얘기했지. 그런데 얘가 이제 정신 차린 것 같거든요. 최근 두 경기에서 삼진을 23개를 잡았어요. 최근 두 경기에서. 그러니까 원래 작년에 저랬다고. 작년에 야마모토하고 뭐 탈삼진 1위 경쟁을 했었던 저런 선수인데 그 전까지 얘가 나올 때마다 그랬잖아. 결정구가 만약에 상대의 타자한테 안 먹힌다. 그러면 볼질을 하는 거라고. 예, 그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볼질하는 게 좀 줄어들고 결정구가 먹히니까 이제 삼진 잡아내는 게 지금 최근 두 경기에서 23개를 잡고 있다. 근데 뭐라 그래야 될까? 상성이 방금 코자가 지바롯데 상대로 세 번 만나가지고 3승 거뒀다 그랬잖아. 타네이치는 올 시즌 라쿠텐 만나가지고 두 번 붙었는데 2패예요. 11이닝 던지면서 4실점에 5자책. 방어율 3.27. 그러니까 뭐냐, 안 좋았었을 당시에 이제 라쿠텐을 만나가지고 패전이 된 건데 최근 두 경기에서 엄청난 호투를 하고 있는 타네이치다. 근데 오늘 상대 투수가 지바롯데 저승사자다. 뭐 이렇게 본다 하면 요 경기는 지금 타네이치도 좀 정신 차린 모습이고 코자는 지바롯데에 강하고 요런 거 생각하면 요 경기는 어제 경기랑 좀 비슷한 흐름의 양상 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하거든요. 요 경기는 7.5점 기준점도 있고요. 그리고 1 도전해볼 만한 경기 이렇게 일단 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기준점이 높은 게 예, 기준점이 7.5점이에요. 최근에 지금 타네이치를 이거 지금 데이터 타네이치의 최근 두 경기에서 삼진 잡아내는 능력 요거를 지금 감안을 안 한 것 같은데, 예, 뭐 제가 볼 땐 그렇거든요. 아니 뭐 라쿠텐 상대로 약했던 거 오늘 경기에 다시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예, 저는 뭐 타네이치 호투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경기입니다. 뭐 코자는 원래 지바에도 강했으니까 뭐 이런 거 보면 언더의 1 도전 경기, 라쿠텐 프렌승 이렇게 일단 봅니다. 자, 다음 경기 소뱅하고 세이부. <clears throat> 소뱅은 어제 뭐 쉽게 이겼죠. 쉽게 이긴 경기였고, 뭐 오제키 당연히 뭐 소뱅에 강했었고, 그러면서 어제 승리하면서 개인 성적 오제키 11승 달성, 9연승 11승 달성을 했고요. 뭐 오늘 등판하는 우와사와를 보면 요래요. 지금 뭐 올 시즌 세이브 상대로 두 경기 등판해서 2승, 방어율 1.38. 그리고 세이브 전에 3전 3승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세이브 상대로 강했던 우와사와다. 요거 무시할 수 있겠나 라고 생각을 해요. 뭐 이런 거. 그리고 오늘 상대로 나오는 마츠모토, 얘는 뭐라고 나오냐면 방금 지금 우와사와는 3전 3승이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런데 지금 뭐 어제 와타나베 5연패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오늘 상대하는 마츠모토 뭐라고 나와요? 10연패 중에 세이브 마츠모토 나오지. 근데 올 시즌 딸랑 한 경기밖에 등판을 안 했어. 그거 뭐냐? 얘가 지금 작년 성적이랑 비교해봐봐. 작년에 1승 9패지. 9패. 올 시즌 한 경기 등판 1패. 그래서 지금 10연패란 얘기야. <laughs> 보여요? 10연패. 그러니까 뭐냐면 지 스스로 무너지는 선수기도 하고요. 얘가 등판하면 득점 좀 못 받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요 경기는 투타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세리그 같은 경우는 한신이 지금 너무 치고 나가서 그런 게 있는데, 지금 파리그는 소뱅하고 니온하고 지금 순위 경쟁이 치열해요. 그러다 보니까 소뱅은 일단 뭐 이 간격을 좀 벌려야 되고, 니온은 쫓아가야 되고 뭐 그렇거든. 그렇게 봤을 때 오늘 경기는 선발에서의 차이, 타격에서의 차이가 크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간다면 소뱅 승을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요. 소뱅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일야 끝.